나는 식탁 위에 놓인 국그릇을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갑자기 남편의 말이 귓가에 들려왔죠. 정순 씨, 최근 나랑 교환되지 않은 거 알아? 유능한 남편의 말에 나는 손에 묶인 국그릇을 세우려고 노력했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그냥 휴가를 좋아해 보이길래. 그 순간 한 가지 사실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나는 이 사람과 사는 게 당신에게 행복한 함께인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 일흔두 살 김정순입니다. 육 년 전 남편을 떠나보내고 긴 시간을 혼자 활동했어요. 처음엔 괜찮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워졌습니다. 밥을 혼자 먹고 점점 빈집에서 텔레비전 소리만 떠다니는 생활이 버거워졌죠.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옆자리가 텅 비어 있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부터 하루가 시작됐어요. 남편과 함께했던 소소한 일상들이 그리워졌습니다. 커피 한 잔을 놓고 나누던 대화, 신문을 읽으며 서로의 의견을 주고받던 시간들이요. 이제는 그저 허전함만 남았죠. 노년의 외로움이란 단순히 누군가가 없다는 물리적 부재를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사람, 내 이야기를 들어줄 누군가가 필요했어요. 텔레비전 소리를 크게 틀어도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들어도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였죠. 동네 경로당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잠시나마 외로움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순간 다시 그 고요함이 나를 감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옆 동네에서 우연히 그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처음 그를 봤을 때는 그저 평범한 노인일 뿐이었어요. 하지만 그의 따뜻한 미소가 내 마음 한구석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이경호, 일흔다섯 살. 그는 나에게 먼저 다가와 따뜻한 미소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여기 자주 오세요? 수줍게 물었어요. 네, 그냥 집에 있기 싫어서요. 솔직하게 대답했죠. 그럼 오늘 같이 점심을 먹을까요? 처음에는 가벼운 대화를 시작했고 이후로 그는 매일 나를 찾아왔습니다. 함께 장을 보고 우리 동네 복지관에서 요가 클래스를 듣고 공원 벤치에 앉아 이야기하며 점점 가까워졌어요. 이경호는 은퇴한 고등학교 교사였습니다. 차분하고 예의 바른 성격이라 대화를 나눌 때마다 편안함을 느꼈어요. 우리는 서로의 과거에 대해 이야기했죠. 그도 삼 년 전에 아내를 잃고 혼자 지내고 있었습니다.
슬아의 딸 하나가 있었지만 해외에 살고 있어 자주 만나지 못한다고 했어요. 우리는 점점 서로의 일상에 스며들었습니다. 내가 만든 반찬을 그에게 나눠주고 그는 주말마다 내 집 근처로 산책을 나왔죠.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질 때도 있었지만 나이 들어 찾아온 이 따뜻한 감정을 외면하고 싶지 않았어요. 여섯 달쯤 지났을 때 공원 벤치에 앉아있던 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정순 씨, 우리 이렇게 외롭게 살지 말고 함께 살아보는 건 어때요? 갑작스러운 제안에 당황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선 이미 그의 곁에 있고 싶다는 생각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함께 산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닐 텐데. 조심스럽게 말했죠. 물론이죠. 서로 많이 맞춰가야 할 거예요. 하지만 정순 씨, 당신에게 의지하고 싶습니다. 그의 눈빛은 진심으로 가득했어요. 딸에게 상의했더니 처음엔 걱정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괜찮으세요? 너무 성급한 결정 아닌가요? 하지만 이경호를 만나고 나서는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머니가 행복하시면 저도 좋아요. 많은 고민 끝에 결론을 내렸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을 혼자가 아닌 누군가와 함께 쓰고 싶었어요. 결국 우리는 작은 식구들을 불러 모아 간소한 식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시작을 알렸죠. 이경호의 집으로 이사하기로 했어요. 그의 집이 더 넓고 햇볕이 잘 들어왔거든요. 새 출발을 위해 가구도 몇 개 새로 장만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누군가가 옆에 있다는 것, 저녁을 함께 할 사람이 있다는 것, 그 소소한 일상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다시 한번 느꼈어요. 처음 몇 달 동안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는 나를 위해 요리를 해주었고 내가 그를 위해 아침상을 차려주었죠. 정순 씨, 당신 덕분에 내가 다시 웃게 됐어요. 이경호가 종종 이렇게 말할 때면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우리는 서로의 습관과 취향을 배우며 조금씩 적응해 나갔습니다. 그는 초록색 채소를 싫어했고 나는 매운 음식을 잘 먹지 못했어요. 그래서 식탁에는 항상 두 가지 반찬이 더 올라갔죠. 서로를 위한 작은 배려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작은 문제들이 하나둘씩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생활 방식의 차이였습니다. 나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를 돌고 오는 습관이 있었죠. 그건 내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일과였어요. 하지만 이경호는 집에서 텔레비전만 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보, 나랑 같이 산책 가세요. 권유했지만 그의 대답은 늘 같았어요. 왜 이렇게 아침부터 나가려고 해? 나 혼자 있기 싫어? 처음엔 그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쩌면 외로움을 느끼는 걸까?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 생활 방식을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결국 나는 아침 산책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 돈 문제였어요. 우리는 각자 자신의 돈을 관리하기로 했었죠. 하지만 어느 날 이경호가 뜬금없이 말을 꺼냈습니다. 정순 씨, 우리 통장 하나로 합치는 게 어때? 갑작스러운 제안에 놀랐어요. 갑자기 왜? 물었더니 아무래도 부부끼리 같이 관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대답했죠. 나는 묘한 기분을 느꼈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재혼을 선택한 이상 서로 믿고 의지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공동 통장을 만들었고 매달 생활비를 함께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그의 가족 문제였어요. 처음엔 해외에 산다던 이경호의 딸이 갑자기 자주 집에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오는 날마다 매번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아버지, 집이 난장판이네요. 혹은 아버지, 이렇게 살면 안 돼요. 라며 이것저것 트집을 잡았죠. 그녀가 올 때마다 이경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나를 무시하고 딸의 말만 들었죠. 아버지, 용돈은 충분하세요? 그녀의 말에 이경호는 어색하게 웃기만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나는 머리가 지끈거렸어요. 어느 날 밤 우리는 처음으로 큰 다툼을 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집에서 손님이 아니에요. 당신 딸이 나를 대하는 방식이 불편해요. 솔직하게 말했더니 이경호는 화를 냈어요. 내 딸이 뭘 잘못했다고 그래. 그냥 아버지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하는 행동이야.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재혼을 후회했습니다. 사랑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혼자 있던 시간이 그리워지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남편이 몰래 내 서랍을 뒤지고 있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갑자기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야? 놀라서 물었죠. 이경호는 순간 당황하더니 말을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아, 단지 정리하려고 했어요. 그의 눈빛에서 거짓말을 읽을 수 있었어요. 서랍 안에는 내 통장과 중요한 서류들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순간 머릿속에 온갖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혹시 내 돈을 노리고 있는 건가? 정말 나를 사랑해서 재혼한 게 맞을까? 그 순간 모든 것이 의심스러워졌습니다. 지난 몇 개월 동안의 기억들이 새롭게 해석되기 시작했어요. 이경호가 갑자기 공동 통장을 만들자고 했던 이유, 딸이 자주 방문하는 이유, 그리고 최근 자주 돈 이야기를 꺼내던 이유까지. 사실 남편도 알고 있었을 겁니다. 내가 평생 아껴 모은 돈이 꽤 있다는 것을요. 남편과 함께 살기 전 딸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비밀이었죠. 혹시 몰라 대비한 노후 자금이었어요. 며칠 후 은행에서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김정수님, 최근 대출 신청하셨나요? 담당자의 질문에 놀랐어요. 네. 아니요. 어떤 대출인가요? 나는 믿을 수 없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내 이름으로 대출이 신청된 것을요. 서명이 위조되어 있었어요. 은행 직원이 서명이 평소와 달라 보여 확인 전화를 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이경호가 늦게 들어왔어요. 술 냄새가 진하게 났죠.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혹시 내 이름으로 대출 신청한 거야? 그의 표정이 순간 굳었어요. 무슨 소리야? 그런 적 없어. 강하게 부인했지만 눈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나는 은행에 가서 모든 내역을 확인했어요. 최근 몇 달간 공동 통장에서 큰 금액이 여러 차례 빠져나간 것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 현금으로 인출되어 있었어요. 집으로 돌아와 이경호의 서랍을 열어보았습니다. 그곳에는 도박장에서 온 영수증들과 빚 독촉장이 가득했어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가 나를 선택한 이유, 재혼을 서두른 이유가 모두 내 돈 때문이었다는 사실이 명확해졌어요. 그날 밤을 뜬 눈으로 보내고 남편과 마지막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경호 씨, 우리 이제 여기서 끝입니다. 단호하게 말했어요. 뭐? 그가 놀란 듯 물었죠. 당신, 내 돈이 필요했던 거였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오해야. 그건 그냥. 그가 변명을 시작했지만 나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어요. 내 인생의 황혼기에 찾아온 사랑이라 믿었던 것이 사실은 계산된 접근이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신뢰는 한순간에 무너졌고 함께 그렸던 미래의 그림도 산산조각 났어요. 그날 밤 가방을 싸서 집을 나왔습니다.
딸의 집으로 향했어요. 처음으로 나의 실패를 인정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제라도 진실을 알게 된 것에 작은 위안을 느꼈어요. 나는 변호사를 통해 이혼 절차를 밟았습니다. 이경호는 처음엔 미안하다며 용서를 구했고 결국 마지막엔 그렇게 말했어요. 내가 그런 나쁜 사람이야? 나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나한테는 그래. 법적 절차는 생각보다 복잡하고 고통스러웠어요. 짧은 결혼 생활이었지만 정리하는 과정은 길고 지난했습니다. 무엇보다 마음의 상처가 더 컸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다는 아픔, 노년에 다시 혼자가 된다는 두려움이 나를 괴롭혔어요. 딸은 내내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저희 집에서 사세요. 딸의 제안은 따뜻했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동안 스스로 지켜온 독립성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을 통해 더욱 확실해진 것이 있었어요. 내 삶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사실이었죠. 괜찮아. 내 집으로 돌아갈 거야. 딸에게 말했습니다. 다행히 이사 나올 때 내 집을 팔지 않았어요. 그곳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낡은 가구들과 희미해진 벽지가 있는 집이었지만 그곳은 내 공간이었어요. 내 삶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곳이었죠. 며칠간 청소하고 정리하면서 마음도 함께 정리했습니다. 나중에 나는 다시 혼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외로움이 두려워 누군가에게 무조건 기대면 안 된다는 것을요. 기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어깨는 결국 나 자신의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적응하기 어려웠어요. 텅 빈 집에서 다시 혼자 밥을 먹고 혼자 텔레비전을 보는 일상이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나만의 리듬을 찾아갔어요. 매일 아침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이경호와 살면서 포기했던 습관이었죠. 동네 공원을 한 바퀴 돌며 새로운 하루를 맞이했어요. 그리고 복지관 프로그램에도 다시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요가, 노래교실, 그림 그리기 등 다양한 활동으로 일상을 채웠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사랑보다 중요한 것은 생활 방식과 가치관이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것이었어요. 표면적인 감정에 휩쓸려 중요한 부분을 놓쳤던 것이 후회됐습니다. 또한 재혼을 결정하기 전 상대의 재정 상태와 가족관계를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도 뼈저리게 느꼈어요. 사랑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어느 날 오랜 친구 미자가 찾아왔어요. 정순아, 어떻게 지내? 따뜻한 관심에 마음이 녹았습니다. 우리는 차를 마시며 오랜 이야기를 나눴어요. 미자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죠. 나도 재혼했다가 실패했어. 그래도 포기하지 마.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을 거야. 친구의 위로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비슷한 아픔을 겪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어느덧 계절이 바뀌고 봄이 찾아왔습니다. 창밖으로 피어나는 꽃들을 보며 나도 모르게 미소 지었어요. 이제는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편안하게 느껴지기도 했죠. 복지관에서 만난 여러 친구들과 수다를 떨며 웃을 수 있었고 딸과 손자들이 주말마다 찾아와 집안을 따뜻하게 채워주었어요. 무엇보다 내 스스로 행복을 찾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엄마, 요즘 표정이 밝아졌어요. 딸이 말했어요. 그래, 나도 모르게 그런가 보네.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가끔은 이경호와의 기억이 떠오르기도 했지만 더 이상 아프지 않았어요. 그저 인생의 한 페이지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죠. 어느 날 복지관에서 글쓰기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습니다. 나의 인생 이야기라는 주제로 각자의 경험을 나누는 시간이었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용기를 내어 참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순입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시작했어요. 저는 칠십 대에 재혼을 했다가 이혼한 경험이 있습니다. 조용하던 교실에 작은 탄성이 흘렀어요. 그리고 나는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내 이야기가 끝났을 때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저도 재혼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선생님은 제안했어요. 정순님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글로 정리해 보시겠어요? 그 제안이 새로운 시작이 되었습니다. 나는 내 경험을 솔직하게 글로 썼어요. 외로움에 재혼을 결정했던 순간부터 배신을 경험하고 다시 일어서기까지의 과정을 담았죠. 그 글은 복지관 소식지에 실렸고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셨습니다.
정수님, 당신의 글 덕분에 저는 더 신중하게 생각하게 되었어요. 저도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내 아픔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점차 내 주변에는 비슷한 경험을 가진 친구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위로하고 응원했습니다. 때로는 함께 울기도 하고 때로는 큰 소리로 웃기도 했죠. 어느 날 복지관 담당자가 찾아왔어요. 정수님, 혹시 노인 재혼에 관한 강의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놀랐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나누고 싶었어요. 강의 준비를 하면서 내 인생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실패했다고 생각했던 재혼 경험이 이제는 소중한 교훈으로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그 교훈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이 감사했습니다. 강의 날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어요. 긴장되었지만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제 경험을 통해 배운 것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노년의 외로움과 재혼, 그리고 진정한 행복 찾기에 대한 이야기예요. 강당은 고요했습니다. 모든 눈길이 나를 향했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저는 외로움 때문에 재혼을 선택했어요. 그것이 첫 번째 실수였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재혼은 외로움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선택이어야 해요. 청중석에서 몇몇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보였어요. 나는 계속해서 내 경험을 나눴습니다. 이경호와의 만남부터 결혼, 그리고 배신까지의 과정을요. 특히 재혼 전에 꼭 확인해야 할 것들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상대방의 재정 상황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족관계도 살펴봐야 해요. 특히 자녀들과의 관계는 매우 중요하죠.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메모를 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질문 시간이 되자 손이 여기저기서 올라왔습니다. 재혼 전에 공증을 하는 게 좋을까요? 자녀들이 반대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혼인신고는 바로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시간을 두고 하는 게 좋을까요? 다양한 질문에 내 경험을 바탕으로 대답했어요. 법적인 부분은 반드시 미리 정리하세요. 재산 문제가 나중에 큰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진심을 담아 조언했죠. 강의가 끝난 후 한 여성분이 다가왔어요. 정수님 덕분에 용기를 얻었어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거든요. 눈시울이 붉어진 채 말했습니다. 그녀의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괜찮아요. 우리는 모두 실수를 통해 배우는 거예요. 그날 이후로 나는 정기적으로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노년의 현명한 선택이라는 주제로 여러 복지관을 다니며 내 경험을 나눴어요. 때로는 힘들기도 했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생각에 보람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지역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김정수님의 이야기를 텔레비전 프로그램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많은 노년층 시청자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놀라웠지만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 이야기가 전해질 수 있다는 생각에 수락했습니다. 방송 녹화는 생각보다 긴장되었어요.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진심을 담아 이야기했습니다. 외로움이 선택을 가리게 하지 마세요. 무엇보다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법을 배우세요. 프로그램이 방영된 후 많은 반응이 있었어요. 전국 각지에서 전화와 편지가 왔습니다. 정수님 덕분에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게 되었어요. 저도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런 말들이 큰 위로가 되었어요. 이제 나는 칠십 대 중반의 나이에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에 감사함을 느끼고 혼자의 시간을 즐기는 법을 배웠어요. 때로는 외로움이 찾아오기도 하지만 그것 또한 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내 주변에는 진정한 친구들이 있어요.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기쁨을 함께하는 소중한 인연들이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중에도 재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이미 재혼을 경험하고 후회하고 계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네요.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혼자가 외롭다고 재혼을 선택하지 마세요. 이 한마디입니다. 잘못된 사람과 함께하는 것은 혼자 있는 것보다 더 큰 외로움을 가져올 수 있어요. 진정한 동반자를 찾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단순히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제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재혼을 고려할 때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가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첫째, 생활 방식의 일치 여부예요. 둘째, 재정적 투명성입니다. 그리고 셋째, 가족관계, 특히 자녀들과의 관계를 잘 살펴봐야 해요. 이 경우와의 재혼 생활은 비록 짧았지만 그 시간이 제게 준 교훈은 매우 컸습니다. 처음에는 실패라고 생각했던 경험이 지금은 소중한 배움의 순간으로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 배움을 통해 저는 더 강해졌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죠. 노년의 행복은 꼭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꾸려나갈 수 있는 독립성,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자존감, 그리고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해요. 지금 제 나이 일흔여섯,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 감사일기를 씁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생겼어요. 혼자 마시는 커피 한 잔의 여유, 창밖으로 보이는 계절의 변화, 오랜 친구와 나누는 대화 한마디까지 모든 것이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복지관에서는 이제 정기적인 모임을 갖게 되었어요. 새 출발 모임이라는 이름으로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위로합니다. 때로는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때로는 큰 소리로 웃기도 하면서 함께 성장하고 있죠. 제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딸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졌다는 점입니다. 재혼과 이혼의 과정에서 딸은 항상 제 곁을 지켜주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더 솔직하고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엄마, 정말 존경해요. 그 나이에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용기가 대단해요. 딸의 말이 큰 힘이 되었죠. 이제 저는 제 경험을 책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노년의 선택, 후회 없는 인생을 위하여라는 제목의 책이에요. 많은 분들이 제 이야기를 통해 용기와 지혜를 얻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정성껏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마지막 말은 이것입니다. 인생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오직 배움만이 있을 뿐이에요. 제가 겪은 아픔과 후회가 여러분에게는 교훈이 되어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혼자라는 것은 외롭다는 것과 같은 의미가 아닙니다. 자신과 잘 지내는 법을 배우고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한다면 노년의 시간은 오히려 더 풍요로워질 수 있어요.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행복과 지혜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제 경험을 나누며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언제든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함께 나누고 함께 성장해 나가길 희망합니다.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